시가 베팅을 좀 같이 보도록 할게요. 현재 지금 시가 갭이 얼마냐면 0.6%, 그러니까 지금 0.2%잖아요. 나스닥 선물이. 근데 현재 가격이 0.6% 정도 벌어졌기 때문에 한 0.4% 정도가 지금 약간 갭이 발생을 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시가 베팅 조건에 충족이 됩니다. 자, 우선 전일 종가를 빠르게 체크를 하는데, 전일 종가가 4시 45분 19,507.5, 여기가 종가입니다. 종가고 현재 나스닥 19,554포인트입니다. 지금 이렇게 차트가 만들어졌는데, 일단은 지금 시가 갭이 벌어졌기 때문에 매수를 들어가 볼 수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아직까지 매수로 들어가기 위해서 조건이 아직 성립이 안 됐습니다. 아까 한번 슈팅이 나오긴 했는데 제가 요거 ATR 한번 강조를 했죠. 그래서 요 캔들이 아직 오픈을 하면서 출연을 했고요. 시가 베팅 자리가 아까 9시 반쯤에 한번 나왔어요. 이 시가 베팅은 미장이 몇 시에 시작하냐면 10시 반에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면 보통 1시간 전부터니까 9시 30분부터 보셔야 됩니다. 1시간 동안. 그래서 지금 요 시가가 지금 0.27, 0.69니까는 대략 요거 한번 체크해보면 요 퍼센테이지 있죠. 0.69. 이거를 전일 종가로부터 가격 레인지를 체크하는 겁니다. 지금 대략 한 요쯤 되거든요. 요 정도 지금 벌어져 있는 상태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매수를 들어가려면 이 벌어진 거를 일일이 이제 동시에 체크를 해주시면서 거래량 있죠. 밑에 거래량과 engulfing candle을 좀 집중 있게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아까 요게 한번 나왔거든요. 요 캔들이. 요 캔들이 engulfing candle이고 8.1포인트, 평균 변동폭이 8.1포인트인데 요 캔들의 변동폭이 11.6포인트잖아요. 그러니까 요 자리를 기준으로 한번 13포인트 정도 눌렀다가 지금 17포인트까지 고가 찍고 떨어지는 상태입니다. 일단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까 들어갔다면 본절로 나왔겠죠. 왜냐면 15포인트 이상 올라가면 항상 본절 라인을 설정하기 때문에 이따가 어떤 캔들이 나올지에 따라서 추가로 매수를 진입할지 말지가 결정이 되는데, 일단 현재로서는 이 평균 변동폭을 뛰어넘어야 돼요. 지금 6.4포인트 정도 되거든요. 현재 시점으로. 가장 중요한 게 engulfing candle. Engulfing candle이 나오는 게 가장 확실합니다. 평균 변동폭만 나오는 게 아니라 거래량도 같이 보셔야 돼요. 거래량. 그래서 요거 좀 지켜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유 있게 좀 지켜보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뭐 당장 매수 들어간다 이것보다 이 알고 차트가 지금 데드 크로스이기 때문에 뭐 데드 크로스가 됐든 골든 크로스가 됐든 상관은 없는데, 어찌됐든 지금 요 방향을 잘 보셔야 돼요. 방향. 지금 요 engulfing 패턴이 나왔고, 요 캔들 기준으로 지금 14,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은 일단 음봉이 하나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양봉이 하나 출현했을 때 이 거래량까지 같이 동반이 된다면 충분히 들어가 볼 자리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 음봉으로 떨어지면은 여기서 양봉 하나 만들어질 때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한 양봉 하나 만들어줄 것 같거든요. 시가 갭은 깔끔하게 떠 있습니다. 지금 테슬라도 2.9%, 거의 3% 가까이 올라가고 있고, 엔비디아도 1.3% 정도 좀 상승이 나와 있는 상태고요. 일단 장 오픈하면은 볼 거고요. 일단 나스닥 engulfing candle을 만들고 있기는 합니다. 평균 변동폭도 7.6. 약간 세기는 센데 제가 원하는 그런 캔들이 안 나왔어요. 거래량이 동반이 돼야 됩니다. 거래량 나올 때까지 기다려볼게요. 장 오픈할 때도 한 번 정도 기회를 주기 때문에 오늘 나스닥이 좀 저는 크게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을 거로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추세선이 지금 완전 저가거든요. 저가 부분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어제 일단 제가 보기에는 그 엔비디아 그 GTC 있었죠. 2025. 그거에 대한 우려감, 그리고 FOMC에 대한 그런 관망세, 이런 걸로 이제 떨어진 것 같아요. 근데 나스닥이 좀 단기 저가 부분에 일단 도달을 했습니다. 캔들 하나만 보면 돼요. 캔들 하나만. 거래량이 조금씩 줄고 있어요. 조만간 한번 터질 때가 왔습니다. 일단 하락이 나왔고요. 여기서 engulfing을 만들어주면은 단기 상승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차피 미장 오픈할 때도 볼 수 있기 때문에 딱 한 번만 제대로 먹으면 되거든요. 지금 14.2포인트, 7포인트. 일단 ATR은 충족했어요. 캔들이 위로 끝나야 됩니다. 위로. 자, 일단 engulfing이 아니더라도 일단 거래량이 동반이 되고 평균 변동폭을 뛰어넘는 양봉이 나왔기 좋기 때문에 뭐 진입해봤습니다. 이거 인사이드잖아요. 인사이드이기 때문에 손익비가 나쁘지 않아요. 일단 단기적으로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진입해봤고요. 한 20포인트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가는 지금 벌어졌기 때문에 시가 갭이 일단 0.6% 정도 벌어져 있다라는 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거래량과 양봉의 캔들, 이게 일단 잡혔기 때문에 그나마 좀 긍정적으로 보고는 있어요. 여기가 지금 단기 저점인 것 같습니다. 시가 갭은 벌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밑에가 중요합니다. 밑에. 오늘 일단 FOMC 경계감 때문에 조금 빠질 수는 있습니다. 0.4% 정도 벌어지긴 했지만 사실 여기랑 위아래 지금 박스를 만들었고 윗부분을 좀 깨줘야 됩니다. 그래야 올라갈 것 같아요. 단기 매수세는 들어왔어요. 네, 올라갑니다. 여기 위에가 뚫리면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일단 박스권 뚫었습니다. 박스권 뚫었고 여기를 딱 깔끔하게 깨줘야 됩니다. 원래 요 캔들을 보시면 여기 engulfing이거든요. Engulfing 플러스 거래량, 그 다음에 변동폭까지.
삼박자가 다 맞는 캔들이고, 시가가 지금 높이 형성이 됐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당연히 올라갈 수 있겠지만 요 캔들이 일단 정석입니다. 위에 매물대를 깨줘야 되는데 깨주면 올라갑니다. 매수세가 좀 들어왔어요. 나스닥 시가 베팅 핵심은 요 시가를 보는 거예요. 0.7%. 지금 적어도 얼마나 벌어졌냐면 0.5% 이상 벌어진, 0.1%당 20포인트니까 거의 한 100포인트 가까이 벌어진 거죠. 상승으로. 그러니까 이럴 때 이제 시가 베팅을 노리는 거예요. 차트만 보고 하면 안 되고 같이 차트와 이 현물, 선물에 대한 기대가 이게 이제 일치가 돼요. 지금 매물이 좀 빡세게 걸려있기 때문에 이걸 좀 깨줘야 돼요. 제 생각에는 미장 오픈까지 지금 5분밖에 안 남았는데 미장 오픈 한 2, 3분 전에 한번 슈팅을 주기 때문에 일단 손익절 20포인트씩 걸어주세요.
A few moments later.
자, 다시 try 하고요. 네, 여기 위에를 뚫어야 돼요. 지금 여기가 지금 걸려 있어요. 이 부분을 강력하게 뚫어줘야 됩니다. 오, 좋습니다. 자, 본절 거세요. 와, 갑자기 급등 나오네. 자, 본절 거시고, 야, 이렇게 올라갈 줄 몰랐네. 자, 익절하실 분들 하시고, 아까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게 현재 확장 수치가 지금 0.87%잖아요. 이걸 보는 겁니다. 현재 선물 수치는 0.4. 딱 봐도 벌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느낌이냐면 오픈쯤에는 여기까지 올라가겠다라고 하는 사람의 심리가 투영이 된 거거든요. 물론 여기까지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단기 상승으로 지금 미장 오픈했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진입을 언제 하냐? 아까 제가 이 정석 캔들 보여드렸죠. engulfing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engulfing인데 중요한 거는 engulfing만 나온다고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engulfing과 밑에 거래량 보이시죠? 거래량이 노란 색깔로 일단 떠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게 일단 떠줘야 되고, 세력들이 여기서 돈을 많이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평균 변동폭이 지금 7.7, 요 캔들은 8.0. 크죠? 하지만 지금 거의 50포인트 가까이 상승이 나왔어요. 그리고 발매도 했지만은 요게 이제 매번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처럼 이렇게 시가가 갭이 확실하게 벌어질 때 패턴을 보고 들어가는 거고, 사실 여러분들 요 차트 이렇게만 보면은 여기서 매수를 들어갈지 어떻게 아세요? 엄청 올라가는데, 그죠? 그러니까 차트도 차트지만 차트와 심리 두 개가 이제 결합이 된 거예요. 차트는 이걸로 보는 거고, 아까 1분봉의 거래량을 통해서 보는 거고, 그 다음에 심리는 아까처럼 요 나스닥의 현물 요 가격이 벌어진 거, 최소 벌어진 포인트는 0.2% 정도는 벌어주셔야 돼요.